궁금러들, 새해가 되니까 갑자기 몸에 좋은 영양제나 피부에 좋은 화장품을 잔뜩 사는 사람들 주변에 많지. 나도 화장품 좀 새로 사볼까 하면서 뭐가 좋은지 찾아보는데 요즘 PDRN 성분 들어간 화장품이 정말 많이 보이더라고. 원래 피부과에서 만나볼 수 있던 피디알엔을 화장품으로도 만날 수 있어서 엄청 신기했어. 사실 피부과 가서 관리를 받는 게 효과가 좋긴 하지만 매번 따로 시간을 내서 찾아가야 하고 또 통증과 비용적인 부분 때문에 부담이 좀 있는 게 사실이잖아. 그런데 이제는 그런 걱정 없이 홈 케어 제품으로 편안하게 PDRN 성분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 안 쓸 이유가 없겠더라고. 그래서 내가 나한테 맞는 PDRN 화장품은 뭐가 있을까 하면서 찾아보다가 괜찮은 걸 발견해서 가지고 나왔어. 바로 유노아 PDRN 일 퍼센트 탄력 앰플이야. 피디알엔이 요즘 정말 핫한 만큼 종류도 다양했거든. 그 중에서 유노아 PDRN 앰플이 내 눈에 띄었던 이유가 몇 가지 있었어. 여기엔 식물 유래 피디알엔이 아닌 진짜 연어 DNA 조각인 피디알엔이 들어있다고 해. 피부과에서 쓰는 피디알엔의 핵심 성분과 동일한 PDRN 성분이라고 생각하면 돼. 게다가 조금 더 확실한 효과를 보게 하려고 함량을 만 피피엠 고함량으로 넣었다고 하는 거야. 그리고 피부 속으로 흡수되는 피디알엔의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서 순도 구십구 퍼센트의 저분자 피디알엔을 넣었대. 고함량의 저분자로 흡수율까지 높였으니까 피디알엔의 효과를 더 크게 만나볼 수 있다는 거지. 이게 다가 아니야. 이 안에는 피디알엔뿐만 아니라 강력한 보습 효과가 있는 판테놀과 병풀 추출물, 아데노신도 함께 들어가 있어. 총 네 가지의 성분이 시너지를 내서 보습은 물론이고 피부 주름과 탄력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 실제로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으로 식약처의 심사도 완료했다고 하더라고. 피부는 하루가 다르게 처지고 주름이 생기는데 더 늦어져서 골든타임을 놓치면 안 되잖아. 유노아의 PDRN 앰플이라면 집에서 손쉽고 편하게 보습과 탄력, 주름까지 관리할 수 있는 거지. 그럼 내가 손등에 바르면서 제형을 먼저 보여줄게. 제형은 이거 봐봐. 물처럼 이렇게 흐르지. 물 같은 텍스처라서 발림성이 진짜 가벼워. 바른 뒤에는 피부가 수분을 머금고 있는 것처럼 정말 촉촉해.
심지어 이건 저자극 인체 테스트도 완료했다고 하니까 민감성 피부인 사람들도 안심하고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 성분부터 안전성까지 진짜 믿음직스럽지? 실제로 일부 약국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 화장품이라고 해서 나는 더 신뢰가 갔어. 지금 내 얘기 듣고 나니까 유노아 PDRN 앰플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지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그래서 내가 궁금러들 보여주려고 실제로 집에서 유노아 PDRN 앰플로 관리하는 모습 직접 찍어왔어. 같이 보자. 궁금러들, 방금 세수하고 왔거든? 이제 피부 기초 관리를 해보려고 하는데 유노아 PDRN 앰플을 발라보려고. 직접 얼굴에 발라보고 리얼한 사용 후기를 말해줄게. 일단 사용 방법은 정말 쉬워. 앰플을 얼굴에 올리고 흡수시켜주면 끝이야. 진짜 쉽지? 이렇게. 어, 진짜 워터 제형이라 촉촉한 그 자체야. 그래서 그런가 흡수도 빠르게 잘 되는 것 같아. 그리고 무거운 느낌이 전혀 없어. 사실 너무 무거운 제형이면 화장을 해야 하는 아침에 바르기에 좀 부담스럽잖아. 이건 아침 저녁으로 매일 발라줘도 괜찮겠어. 그리고 내가 꿀팁도 알려줄게. 아침 저녁으로 매일 쓰는 건 기본이고 집에서 모델링 팩으로 관리할 때 있잖아. 그때 몇 방울을 같이 넣어서 팩하고 섞어주면서 발라주면 다음날 더 쫀쫀해진 피부를 발견할 수 있어. 궁금러들도 내가 알려준 꿀팁 꼭 한번 써봐. 궁금러들 어때? 내 피부 좀 달라진 것 같지 않아? 사실 해가 바뀌고 한 살 더 먹은 내 피부한테 선물 하나 해주고 싶었거든. 근데 유노아의 PDRN 일 퍼센트 탄력 앰플, 이거 선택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 나처럼 피부에 선물을 해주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면 피부과 PDRN 핵심 성분과 동일한 피디알엔을 매일 집에서 선물해주면 어떨까? 아마 올해 내 피부한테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 싶은데? 우리 올해는 처지는 피부 걱정 대신 매일 건강하게 달라질 피부를 경험해보자.